남자나 여자나 다 치마를 입었어요. <laughs> 어, 귀여워요. <laughs> 사진 많이 많이 찍으셔도 됩니다. 하지만 조금 뒤에 분들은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너무 위에까지 올라가시면 안 돼요. 자, 네. 어, 귀여워요. <laughs> 아유, 우리 수아 예쁘게 예쁘고. 네. 자, 앞에 보고, 선생님 보고. 바로 뒤를 이어서 우리 하랑번의 얼굴 찌푸리지 마세요. 음악 주세요.
이쪽으로 와주세요. 이쪽으로 와서 해.
화가 난다! 화가 난다! 어? 왜 화가 나요? 오늘따라 내 얼굴이 못생겼다. 어제랑 똑같은데? 화가 난다! 화가 난다! 얼굴이 못생긴 게 아니라 찡그려서 그런 거예요. 나처럼 활짝 웃어보세요. 하하.
왜 얼음이지 우리?
하! 보세요. 얼마나 이뻐요. 나 이뻐? 그럼요. 활짝 웃으면 복이 온다. 힘들어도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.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. 모두 다 힘들잖아요. 기쁨의 그 자리에 함께할 친구들이 있잖아요. 친구가 있어요.
어, 우리 사랑이 제일 잘한다. 아우, 귀여워.
어, 우리 친구들, 어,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정말 사랑스러워요. 자, 우리 친구들 선생님 따라가 주시고요. 잘 가요. 어, 우리 지율이, 어, 정말.